잘 가시고요. 야야야야, 벌써 A가 뚫리나 형들. 온다. 안 온다. 위르. 라스트.
쌀적비.
어어어어어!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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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아니, 야, 이걸 뺏어 먹어? 그래, 뭐 설정 모으야 레전드가 뭐, 가지 않겠나? 마삼인데. 아침에 레밸런스가 없긴 하겠다. 뭐 레일리하고 다 오후에 오니까. 나? 뭔 소리? 개소리야.
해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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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체한다 해체. 아이고 씨.
아니 석진아 병 있어 이 씹새끼야? 마이크도 안 하면서? 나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는데 나한테 지랄이야. 저기 주말이라서 약 다 됐나? 어디야? 대문 쪽 같은데? 어디야 현빈이 형?
개방.
배우방 오케이. 안전하게. 나이스. 고생했다 형들. 주말 잘 보내. 석진이 형 나 그런 적 없어. 패스 봐줘. 시간이었네.
없어, 없어, 없어.
렉스양 기준 좀.
쌀적, 쌀적.
렉스양.
위로 위로.
B 패스 B 패스.
야 이게 안 죽어?
야, 쌀포대 스나 있다. 야, 쌀포대 쌀포대.
맛있긴 하다. 맛있긴 해. 어딘데? 위로. 형들 나 차단하지마. 나 핵은 아니야.
하면 안 되는데.
따야 돼, 따야 돼, 형들. 일어 따야 돼, 일어 따야 돼. 아우. 아니 무슨 내가 시청자가 뭐 10,000명 보는 것도 아니고 도대체 난 다른 아이디로 하는데 나인 거 다 어떻게 하는 거야 나 진짜. 나이스! 나이스 형 해주라. 제 이겨보자. 내 진짜 빡 집중할게. 아, 이 새끼도 안 되겠다. 잠깐만 여성분들을 위한 방송 갈게요 형님들. 이 새끼들 방풀이 너무 심해가지고 안 되겠어요. 적배 피따길 중괄호. 이 새끼들 적배에서 방풀만 하고 있네. 응, 안 가줄 거야. 맞지?
얘가 이제 하나 필 있어. 하나 다운해. 청광 중괄호 다방풀이야. 다 와있어 나한테. 계속.
삐로 돌린 거.
내가 할게 내가. 자스나다. 들어가세요.
에로클, 에로 안 보여.
네, 괜찮다. 방풀 안 하니까 아무것도 못하지 이 구데기 새끼들. 다 쓸고 다니고 있다 지금. 방필 일단 형님들 화면 가리자마자 4kill 했어요. 예? 이 10세들이 존나 보고하네. 존나 추잡하게 하네 게임.
철다리 질렀어.
미쳤다 너네는. 뛰었어 A.
있는 그건 모르겠어.
A 방패다. A 설. 팔아먹다. 나이스. 해체한다. 조시나 까잡어 이 방풀 구데기 새끼들아. 아무것도 못하겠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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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클래스 차이다. 보고 하니까 편안하드나. 골라. 울팀이 딱 세이브였으면 이겨줘야지 이런거. 뭐야 사운드 나는데.
나 보는 중. 몰라. 또. <clears throat> 나이스.
제발 라커 있다. 라커 있다. B 올라가봐. 언더 클리어. 제발 라커스나 라커스나.
아, 락스나. 하, 나 나왔다 올게, 말려.
아, 저새 방풀이네. 철매 알고 있네. 안돼 돌아가. 이거 차단해야겠다. 안돼 돌아가.
왜요?
창호지 하나. 창호지 하나. 창호지 있어.
상원이 나온다.
창호지 있다.
야, 상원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상원이 보방 2층, 상원이 보방 2층. 아, 상원이. 뭐, 보여주나요?
조용해봐.
오. 잘하긴 하네.
쌀파 없어 이거.
아이씨! 씨발.
<laughs>
아, 다 차단해야지. 씨발, 다시는 안 만나야지. 아, 족같다 진짜. 씨발.
아, 아.
아, 형들한테 화난 건 아니야.
<laughs> 존나 웃기네.
아, 진짜 짜증난다. 아. 쪼개지 마, 이 개새끼야. 병신새끼야. 사람 화나는데.
해줄게, 일로와. 개발해줄게, 일로와.
포포포포포. 개부 바로 앉아주면 돼.
나이스.
각도에 또 있으면 잡겠나? 족바같집이나. 적배클 삐계단이야. 삐계단이야. 깨벽이야. 필 둘이야?
야, 필 둘이다. 아, 저쪽 필이야, 저쪽 필. 야, 얘 필, 얘 필따기.
해주잖아! 가보자. 가자. 오늘 13다, 오늘 13다, 오늘 13다. 가보자. 가보자.
아, 책방 하나 갔다, 책방.
울센 둘이야, 울센 둘.
책방 하나 갔어, 책방. 책방.
울센.
아, 와, 어.
아이고. 빠났다.
나이스.
피 몇이야?
얘 85. 태신이는 P85. 또또는 몰라.
얘 피 80이라고? 피 살 때는 피 몇인데?
어, 100이래. 둘 다 P100이라고 생각하고 하면 될 듯.
나이스.
세이브 또 한다? 이게 없지만.
오케이.
얘 P85. 아, 84. 83이래. 내가 마지막 때렸을 때 84였어.
오케이.
한 대만 더.
지겠냐, 규! 지겠냐, 규! 이래서 가티 가티 하는구나. 으잉!